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삼성 Z 플립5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재작년에 Z 플립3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기존 3랑 비교도 해보며 5 한번 소개해드려볼게요. 우선 Z 플립5 8월 9일날 사전 예약을 해서 받게 되었습니다. 이번 사전 예약 혜택은 256기가 출고가로 512기가 용량으로 업그레이드 해주는 혜택이었는데요. 사진이나 영상 많이 찍는 분들, 아니면 용량을 많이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혜택이 좋다고 느끼실 것 같아요. 저희인 엄마랑 동생이 이번에 둘 다 Z 플립5로 바꿨는데요. 삼성닷컴에서 구매하신 분들은 이 위에 있는 색상도 고를 수 있다 하더라고요. 저희는 그냥 일반 매장에서 예약해서 밑에 있는 색상 중 민트가 가장 예쁘길래 민트로 구입을 했습니다. 앞에 디스플레이가 커진 부분이 Z 플립5의 이번 새롭게 나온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동생이나 엄마가 몇 일 써봤는데 확실히 이 부분이 기존 Z 플립에 비해 너무 편하고 잘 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Z 플립 써본 사람은 Z 플립으로는 안 바꾼다는 그런 소문이 있던데 동생은 앞에 이 부분이 커진 게 너무 편리하고 15.1mm로 더 슬림해진 두께, 컴팩트하니 일할 때 돌아다닐 때 불편함이 없어 Z 플립을 저한테 계속 영업하더라고요. 디자인은 앞에 디스플레이 커진 부분 빼곤 다 동일했고 3에서는 접히는 부분에서 말이 참 많았는데 이번 5에서는 듀얼 레일 설계를 통해 디스플레이에는 손상을 주지 않는 한 단계 더 강화된 내구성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배터리 부분도 화면이 커져 빨리 소모될까 하는 분들이 계시겠죠? 최대 오디오 재생시간 57시간, 최대 비디오 재생시간 20시간으로 배터리 효율을 좀 더 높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열지 않고 선명한 셀피와 동영상 촬영 모두 다 가능한 점이 정말 괜찮았어요. 후면 카메라로 내 얼굴을 보며 셀피를 찍으니 더욱 선명하고 화질이 뭉개지지 않게 찍히니까 표정도 좀 더 자연스럽게 지으면서 찍을 수 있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역시나 삼성 확대 기능은 여전히 또렷하니 좋네요. FlexCam으로 녹화를 시작하면 다양한 각도로 촬영이 가능하고 닫고 찍나 열고 찍나 상관없이 어두운 곳에서도 화질 저하 없이 찍을 수 있다 합니다. Flex 모드로 터치패드와 커서로 사용할 수 있고 새롭게 10초 뒤로 빨리 감기 버튼이 추가되면서 기존의 컨트롤바만으로 조절하기 불편했던 부분을 개선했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구성품은 C타입 케이블, 제품 설명서, 분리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삼성 Z 플립5를 소개해드렸는데요. 3랑 확실히 많이 비교가 되는 게 개선되어야 할 부분과 장점이 향상된 게 보였어요. 영상을 보는데도 화질도 더욱 선명하고 확실히 기능면에선 삼성이 정말 편리하다고 느꼈습니다. 5는 이제 핸드폰을 열지 않고 웬만한 기능들은 다 앞에 디스플레이에서 가능하니 Z 플립 써보신 분들은 더욱더 편리하다고 느껴지실 것 같아요. 삼성 Z 플립5를 고민이신 분들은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저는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